생 단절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마누엘의 날입니다. You know well, 에, 마태복음 1장 29절 23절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수님 오신 걸 보고 그이마누엘 성취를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이 가시는 곳마다 임마누엘의 축복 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임마누엘입니까 kind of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것 예, 이 그리스도는 어떤 조건을 갖고 있습니까? 물론 이 땅에 석가 뭐 공자 뭐 이런 소크라테스 이런 훌륭한 분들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분들이 틀렸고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 굉장히 훌륭한 분들인데 그리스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보내기로 약속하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는 첫째로는 사단을 이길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네. 이분이 그리스도입니다. 예, 어떤 인간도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No the, 그래서 인간을 건져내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어, 죄가 있으면은 죄인을 건질 수가 없잖아요. 아무 죄 없으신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어, 장세기 3장 15절에 아담의 후손이 아닙니다. 여자의 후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뭐 굉장한 얘기들이거 많은 걸 생각해 봐야 되는 일입니다. 여자의 후손이 말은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예언되었습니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라 그리고, 부활할 것이라는. 네, 이런 조건을 갖춘자가 그리스도다. 성경에 미리 예언되셨어요. 사람들이 왜안믿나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안 믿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있을 수 있는 일을 가지고는 우리 문제 해결할 수가 없어요. However, with 그러기는 세상에서 그 누구도 얻을 수 없는 이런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한 겁니다. Mankind, 그게 성탄절이라고 말해요. 자, 그러면 성탄절의 이유는 뭡니까? 우리 이 글자만 봐도 나오죠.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예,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해결하시겠다 그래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약속했어. So 그래, 성탄절의 의미는 그러면 뭡니까? 오늘 제목에 나온 대로 이마누엘의 날이다. Emmanuel, 이런 걸 언약으로 굳게 잡고 오늘 성탄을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탄절을 어떻게 누려야 되느냐 어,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조금 이번 주간에는 깊이 다뤄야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입니까? So what kind of meaning is it? 어, 인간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가 볼수 있었다 말이야. 에 이게 뭡니까? 그래서 창세기 3장 6장 11장 사건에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하려고 몸부림 치니까 우상에 빠질 수밖에 없지요. 예, 몸부림 친만큼 고생입니다. 그 열두 가지 문제요. 이걸 해결하려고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로 약속하셨는데 이 부분을 성취시킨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언약 붙잡으시고, 다른 건 버리고, 아주 치유되는 축복의 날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진짜 보고 말기 전에는왜 내가 교회를 가야 되냐 이랬어요. before truly understanding the gospel, I myself even asked the question, why should I go to church? 아니 교회 가야 이유 모르겠더라는 거 Could not understand the reason for going to church. 솔직히 나 복음 모르. 내가 왜 교회 가서 저런 사람들하고 같이 예배 드려야 되느냐? To be honest, without understanding the gospel, I had no understanding of why I should go to church with all of those people. 그렇게 막 내가 막 굉장히 교만해지더라고. 저런 인간 같자는 것들하고 내가 예배를 드리 안 간다 교회. 야, 그랬다니까요. I became very proud, thinking to myself, why 웬만 모임을 설소리 하고 저 모진은 주인간들하고 내가 왜 교회 가야 되냐? 내가 그랬던 어릴 때요. 복음을 몰라가지고 It's I didn't the 이런 엄청난 문제를 몰라가지고. I didn't these 그래 이거 알고부터 저는 완전히 싹 바뀌었어. 어떻게 바뀌었냐? You know 이제. 많은 성도님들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나는 옛날에 장로님들을 같이 이런 걸 몰랐다니까요. In the past, I never really the of the 왜 장로님들이 교회생활에서 싸움이 날까나? 그렇게 생각을 못했어요. So 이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얼마나 귀중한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개념이죠. 여러분에게 이선취된 말씀을 하나님은 전달하라고 하는 것이다 us, to, 자, 모든 과거 문제를 해결한 그리스도. 자, 우리 각인 불이 치질된 과거 문제 많이 있습니다. of our past that has been deeply imprinted rooted in part of our nature. 에베소 2장 1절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 그랬습니다. So i a n s chapter 2 verse 1 that you were dead in your transgressions and sins. 현재 문제 해결이죠. 허감 가운데 빠진데 에베소 2장 1절을까 지금 공중 권세 따 자본자를 따르는 그런 우리는 허감에 빠져 있는 겁니다. And we were lost inside of the fund a a m e n t l 우리 미래 문제를 다 해결한 은 약의 날이 바로, 이 성탄절이라고 말해요. 이 은약을 여러분들이 나눠야 되는 거죠? That's what you have to share with others. 자, 그러면 우리 의 성탄절을 누려야 될 매일의 성탄절이 어떤 겁니까? 참된 왕으로, 참 선지자로, 참 제사장으로 하시다. 그렇게 여러분 언약 붙잡아도 이것만 가진 거도 응답이 시작됩니다. 아니 내 사업하고 무슨 관계 있습니까? 이런 물을 수 있는데요, 사업 문제도 해결이 돼요. 여러분은 우리 중직자들의 산업의 근본 문제, 허감 문제들이 해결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 전체에 이 마누엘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시겠다. 우리는 사단과 지옥과 재앙 때문에 죽어가니까. 3된왕 선지자 제사장으로 그리스도께서 오셨다. 365일, 매일 누리시면 됩니다. 365일, 평생이 성탄절입니다. 365일, 일 365일, 어, 내일 우리 성탄절 예배 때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ll these the word of God our 그래서 어, 은약 붙잡고 응답받는 어, 축복의 날이 에, 오늘도 내일도 계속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 끝나고 그냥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하나님과 고백하는 기도 하셔야 돼요. 나에게 있는 모든 근본 문제들을 하나님이 해결하셨습니다. 나는 365일 인마운을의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현장 산업을 통해서 많은 재앙과 사단 모든 지역 배경은 결박될 것입니다. 언제 말입니까? 매일. 언제까지? 평생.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어, 이 언약이 전달되는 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증거하는 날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 고백하는 날이 되게 해주옵소서. 짧은 시간이지만 치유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 에 앉은 분들 모든 산업 현장에 허감이 무너지게 해주옵소서. 재앙이 떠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지옥 배경이 결박되게 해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축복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의 수 이름으로 모든 병이 치유되게 해 주시옵소서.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저주 결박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불신앙과 실패에 무너지게 해 주시옵소서. 수도권 살릴 수 있는 제자들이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